이십일 번 첫 문장 봅시다. 한 심리학 교수가 물 한 잔을 들어 올렸다. while 다음에 이렇게 현재 분사가 나오면 해석은 뭐 하면서, 그 다음에 뭐 동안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스트레스 관리 원리를 가르치는 동안 그녀의 학생들에게 그리고 그들에게 물었다. 얼마나 무거운지를, 이 물잔이, 내가 들고 있는 이 물잔이 얼마나 무거운지를. 됐죠? 학생들은 소리쳤다. 다양한 대답들을. 그 교수는 대답을 했다. 절대적 무게, 이 잔의 절대적 무게는 matter하지 않다고. 자, 봅시다. 우리 matter. 무슨 자리에 쓰였습니까? 지금 동사의 원형, 동사 자리에 쓰였죠. 그러면 matter가 동사로 쓰이면 뜻은 중요하다. 그냥 암기하세요. 지금 됐죠? 중요하다. 다시 한번 해석해보면 교수는 대답을 했다. 이 잔의 절대적 무게는 중요하지 않다고. 그 다음 그것은 달려있다. 얼마나 오랫동안 내가 그것을 들고 있느냐에. 그 다음 문장 보면 만약에 내가 그것을 들고 있었다면 일 분 동안에 그것은 꽤 가볍다. 그 다음 문장 보면 우리가 알아야 될 표현, 자, force, 목적어, to부정사. 그 본문상에서는 이 부분이 분사구문인데, 이제 뭐가 됐든 간에 force, 목적어, to부정사 이렇게 나오면 목적어에게 강요하다, to부정사기를, 목적어에게 강요하다, to부정사기를 이렇게 해석해주면 돼요. 됐죠? 지우고 갈게요. 그래서 보면 그러나 만약에 내가 그것을 들고 있었다면 계속해서 하루 동안에 for 뭐 동안이에요. 그것은 야기시킬 것이다. 심각한 고통을 나의 팔에. forcing 분사구문 나에게 강요하며 떨어뜨리기를 그 잔을 마룻바닥에. 이해됐죠? 그 다음 문장 보시면 여기는 더 중요한 거, the 비교급, the 비교급 구문. 그래서 the 다음에 비교급 A, 그 다음에 the 비교급 B. 그래서 우리 앞글자만 따서 the 비 the 비 구문. 그래서 the A 하면 할수록 더 B 하다. 됐습니까?
얘 열나 중요해요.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되고요. 왜 그러냐면 the 비 the 비 구문 같은 경우는 문장상에서 얘네들이 해주는 역할이 첫 번째가 어떤 주제문, 요지문의 역할을 해줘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얘가 주제문, 요지문의 역할을 하지 않을 거라 그러면 얘는 주제문, 요지문의 부연 설명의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보통 얘가 내신에 나오면 어떻게 나오느냐. 내신에 나오면 보통 영작으로 나와요. 아주 심플하게. 됐죠? 그래서 해당 문장만 빡세게 암기하고 그냥 영작해버리면 돼요. 됐죠? 지우고 갈게요. 복습 잘 해놔야 됩니다. 복습만이 살 길이에요, 우리는. 그래서 보면 각각의 경우에 그 잔의 무게는 같다. 그러나 내가 그것을 더 오랫동안 들고 있으면 있을수록 그것은 나에게 더 무겁게 느껴진다. the 비 the 비 구문만 내가 그것을 더 오랫동안 들고 있으면 있을수록 그것은 나에게 더 무겁게 느껴진다. 됐죠? 연습하세요. 그 다음 문장 보시면 as 나와 있죠. as 얘는 뭐 할 때 라고 해석해 주면 돼요. 나올 때마다 챙기라고 내가 여러 번 얘기하죠. 그래서 보면 그 교실이 그들의 머리를 끄덕일 때, 그 교실이 그것들의 머리를 끄덕일 때, 이게 말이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독해할 때 좀 생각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일부 사람들은 뇌가 없어요. 뇌가. 그래서 자 봅시다. 그러면 그래서 the class는 문맥상 뭐예요? 누가 고개를 끄덕인 거예요? 학생들이죠. 학생들로 해석하면 되죠. 그래서 학생들이 그들의 고개를 끄덕일 때 동의로, 아, 그렇구나. 그녀는 계속했다. 당신의 스트레스, 어디에서? 삶 속에서의 당신의 스트레스는 이 물 한 잔과 같다 라고 계속했대요. 그 다음 문장 봅시다. 그 다음 문장에 우리 중요한 거 나오는데 한번 볼까요? 보면 중요한 게 이 부분이에요. 두 개가 겹쳐 있어요. 됐죠? 그러면 잘 봐요. Put the glass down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그 유리잔을 내려놓다 그렇죠. 그래서 put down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런데 잘 봐요. 얘 품사 뭐예요? 명사죠. 명사. 그래서 이렇게 자 중간에 명사는 껴 있어도 상관없고, 그리고 얘가 이렇게 자 문장 끝에 가더라도 얘는 맞아요. 그런데 잘 봐요. 중간에 대명사 it가 들어가요. 그리고 down이 나와요. 그거 내려놔. 이런 식으로. 그래서 it는 얘는 대명사. 이렇게 중간에 대명사가 왔을 때는 자, 대명사는 중간에 자, 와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뒤로 가면 어떨까요? 얘 틀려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암기할 때 자, put it down, put it down, 그 put down이 절대 안 돼요. Put it down, put it down 입에 붙여놔야 돼요. 근데 명사는 중간에 끼거나 뒤에 가거나 상관없으니까 put the glass down, put down the glass 해도 상관없어요. 됐죠? 근데 우리가 암기할 때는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문제 풀어야 되기 때문에 put it down, put it down 이렇게 알고 있는 게 좋아요. 대명사는 중간에 껴야 된다는 거. 됐죠? 이게 첫 번째 설명. 그 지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봅시다. 우리 보면 구문 자체가 it is 나와 있고 그 다음에 time 나와 있죠. time 나와 있는데 간혹 가다가 이 중간에 이렇게 how나 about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how나 about이. 근데 얘네들은 아무 뜻이 없어요. 그냥 이 생략 가능. 중요한 건 자, it is time 다음에 이제 to부정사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본문에서도 to부정사 나왔죠. 그 to부정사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to부정사 할 시간이다. to부정사 할 시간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해석은. 그런데 이 to부정사 자리에 이렇게 that절이 와요. 또 그래서 주어가 나오고 그리고 동사 과거형. 내신용이에요. 그 다음 동사 과거형 자리에 should 플러스 동사의 원형도 와요. 그래서 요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 어순 됐죠? 그 다음에 how나 about 같은 경우는 뭐 얘는 별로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래서 to부정사의 시간이다, that 이하할 시간이다. 그 다음에 문장 구조 이렇게 세 가지 나온다는 거 됐죠? 그러면 보통 문장 전환으로 내신에 나오기 때문에 우리 본문에 있는 거, 자, it's time to put the glass down. 그러니까 한마디 뭐예요? 그 잔을 내려놓을 시간이다. 여기서 그 잔은 이제 스트레스를 나타내요. 그래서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시간이다. 그러니까 그런 뜻인데 일단 그 잔을 내려놓을 시간이다. 이 문장 봅시다. 여기다 적을게요. It is time to put the glass down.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끝까지 봐요. 안 보면 죽음.
그리고 내신에 잘 나온다 그랬죠? 어? 괜히 이거 복습 안 해갖고 틀려서 빡대가리 되지 말고. 자, 그럼 봅시다. 여기 to부정사 부분 that절로 쓰면 that 다음에 봐요. 중요한 거 이거 주어, 주어, 주어 뭘로 잡아줘야 될까? 저 뭘로 잡아주면 될까요? 우리 문맥상 보면 문맥상 보면 you로 잡아주면 돼요. 왜 그런지 이제 좀 이따 해석해보면 나와요. 일단 you, you로 잡아주고 주어 잡기 이거 중요한데 you. 그 다음에 put동사, put동사의 과거는 뭐죠? put이죠. 그럼 put the glass down 그냥 쓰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그냥 바꿔주면 되니까 should put. 됐죠? 그야 다 똑같고요. 어렵지 않죠? 이거 여러분들 연습하셔야 돼요. 문장 전환, 특히 영어에서 문장 전환은 눈으로만 하면 안 돼요. 반드시 여러분의 손으로 한두 번이라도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 어려운 구문 아니니까 기본적으로 이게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지만이 문장 전환이 가능해요. 됐죠? 다 지웁니다. 복습하세요. 오늘 중요한 거 많이 합니다. 여기서. 됐죠? 그러면 우리 해석 봅시다. 만약에 당신이 여전히 느낀다면 뭘 느껴요? 어제의 스트레스의 무게를 느낀다면 그것은 강한 신호이다. 이런 신호래요. 일단 끊으면 이렇게 또 끊어지죠. 그 잔을 내려놓을 시간이라는 강한 신호이다. 그것은 강한 신호이다. 그 잔을 자 내려놓을 시간이라는 강한 신호이다. 됐죠? 한마디로 뭐예요? The glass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 됐습니까? 그래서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시간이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됐죠? 우리 중요한 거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복습. 그래서 끝마칠게요.